하쌤입니다. NCS를 준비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NCS 10가지 영역 가운데 어느 게 가장 어렵냐 하고 물어보면 대개 의사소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어려운 의사소통 무엇을 어떻게 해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까? 자, 이 카톡 대화는 며칠 안 됐습니다. 어떤 학생이 이렇게 물어보더군요. 비문학 쪽에서 내용, 지문이 나오면 많이 틀린다. 이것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모르겠다. 단시간에 좋은 점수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하고 묻고 있죠. 자, 이 학생 역시 카톡 보낸 게 며칠 되지 않았습니다. NCS 공부 시작한 지 한 달 조금 넘었답니다. 자, 지문 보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역사, 예술 갖가지 형태의 지문이 다 나오죠. 근데 과연 이와 같은 엄청난 범위, 영역, 지문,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공부를 해줘야 될까? 이런 의문이 들기도 하죠. 이 학생도 역시 그와 같은 의문점에서 시작됐나 봅니다. 자, 숙지하거나 모르는 내용도 지문 속에 찾아서 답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아니죠. 그 엄청난 범위, 영역, 내용 공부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공부하라는 게 NCS 아니죠. 자, 합격자들 볼게요. 그들은 무엇을 어떻게 했나? 자, 이 학생은 서울에너지공사 그리고 인천항만공사, 동서발전 이렇게 합격을 했답니다. 자신이 원하는 서울에너지공사 갔다는 겁니다. 이 학생 하는 말, 자, 사부구성, 키워드 중심, 읽는 연습을 했다. 그랬더니 글이 눈에 들어오더라 이겁니다. 자, 이 학생은 의사소통 이것만 듣고 코레일 합격했답니다. 그것도 일주일 만에 의사소통 공부했다는 거죠. 결국은 의사소통만 제대로 트면 다른 영역 쉽게 해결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학생들 말을 여러분들이 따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실제 의사소통이 얼만큼 큰 비중을 차지하느냐. 합격과 불합격, 이것을 결정짓는 영역이 바로 의사소통이라는 거죠. 자, 합격자를 보겠습니다. 의사소통 83.3을 받았습니다. 다른 영역 겨우 40, 50입니다. 불합격자를 볼게요. 의사소통 66.7, 여기도 66.7. 자, 수리 53, 문제해결 60, 평균 60 정도 받았죠. 자, 이 학생은 수리 82, 문제해결 26.7, 평균 역시 58, 거의 비슷하게 받았습니다. 자, 이 학생은 다른 영역에서는 낮은 점수를 받았지만 의사소통에서 높은 점수를 받으면서 합격했습니다.
이 학생, 자, 다른 영역에서는 높은 점수를 받았죠. 상대적으로 비교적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의사소통에서 점수가 좋지 않습니다. 불합격이죠. 이 학생 수리에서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문제해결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군요. 그런데 의사소통에서 거의 비슷한 점수를 받았죠. 불합격이죠. 자, 이 사례를 통해서 우리는 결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에서 좋은 점수를 받아야만이 합격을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의사소통이 당락의 물꼬를 트는 역할을 한다. 나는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의사소통에 집중할 분야는 문서 이해, 문서 작성, 경청, 언어구사 이와 같은 회사 업무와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했던 일치, 불일치, 추론 이와 같은 내용을 중심으로 하는 기초인지 해당 문제가 40%를 차지하기 때문에 업무 수행에는 집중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업무 수행은 60% 이상 출제되지만 여기서 놓치면 결국 원하는 점수를 받지 못한다는 거죠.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나? 글을 보는 눈을 만들어야 합니다. 글을 읽자는 게 아니라 보자는 겁니다. 읽다 관점이 아니라 보다 관점이죠. 자, 신문기사를 보겠습니다. 유튜브 등 소셜미디어 컨텐츠로 돈을 벌 수 있는 시대다. 하지만 내 의견. 모든 유튜버들이 수익을 내는 건 아니야. 왜냐하면 이와 같은 요건을 같이 하기 때문이야. 이게 바로 사부구성틀이라 그럽니다. 자, 사부구성틀 맞다 그렇다 그러나 내 의견 왜냐하면 때문이야. 그러므로 따라서 논술문을 작성할 때 사용하는 대표적인 틀이죠. 이것을 익히고 글을 보는 겁니다. 글을 읽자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 예문이 있습니다. 맞다 그렇다 그러나 내 의견 왜냐하면 때문에 그러므로 따라서 이렇게 짚으면 핵심 내용을 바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문제 꼭 이해를 하라 그러죠. 자, 총무부장과 기획실장이 서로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총무부장이 이슈, 문제를 제기하죠. 비용을 던지고 있습니다. 첫 마디가 가장 중요합니다. 구축비, 장비 구입비, 인력 이와 같은 것들 고려할 때 드리는 것이 너무 많다. 그러니까 기획실장이 총무부장 말 맞다. 분명 그렇다. 그러나 내 의견 우리 회사만을 위한 투자, 오늘만을 위한 투자가 아니야. 그러면 자, 선택지 길동이 총무부장은 보안에만 엄청 신경 쓰는군. 자, 비용을 제시하고 있죠. 비용 이런 이런 저런 저런 비용이 많이 든다 이겁니다. 아니죠. 기획실장은 보안에는 관심이 없어 보여. 그렇지 않죠. 분명 그렇다 하고 인정을 하고 있죠.
자, 3번 기획실장은 비용 측면을 무시하고 있다. 아니죠. 네 하는 말 맞다. 비용 들어간다 하고 말하고 있죠. 자, 4번 기획실장은 스마트워크 도입에 따른 협업 이점, 생산성, 효율성 등을 얘기하면서 총무부장 설득하고 있죠. 전체 내용 이해시키고 설득해가는 과정, 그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사부 구성을 익히면 나중에는 면접 때도 아주 좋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 자, 토론 면접 상대방 이해시키고 설득해 가야 되죠. 그때 상대방 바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 맞다 그렇다고 상대방 말을 인정해주고 그러나 내 의견도 있다. 이것이 있다. 왜냐하면 때문에 하고 이해시키고 설득해 가야죠. 자, 책 판가리 하면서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죠. 필요한 학생 지금 구매하면 낮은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역시 가성비를 높이는 최소 비용 최대 효과를 꾀하는 경제활동이죠. 공부도 경제활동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최소 비용 최대 효과를 꾀할 수 있어야 되죠. 화이팅 하십시오.